안녕하세요. DevOps 개발자 양승훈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혼자서도 잘하는 메모리 청소부 GC입니다. 제가 준비한 목차는 첫 번째로 GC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고 GC가 청소하는 Unreachable 메모리와 Unreachable 메모리를 청소하는 과정인 GC의 동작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OOM과 GC가 어떤 연관이 있는지 말씀드리고, 이어서 자바 8과 자바 11의 디폴트 GC에 대한 설명, 그리고 마지막으로 GC 튜닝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바로 첫 번째 목차, 63년 경력 메모리 청소부 GC입니다. 여기서는 GC가 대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GC의 이력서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GC는 1959년 존 메카시라는 사람이 만들면서 첫 등장을 했네요. 햇수로 따지면 올해로 63년 경력을 가진 베테랑 청소부입니다. GC는 이곳저곳에서 일했지만 특히 JVM에서 일했던 경험이 가장 인상 깊었다고 합니다. GC는 JVM의 heap 영역에 있는 Unreachable 메모리를 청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GC가 청소하는 Unreachable 메모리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의 그림을 보면 reachable한 객체들은 다른 객체에 의해 참조되고 있고 unreachable이라고 되어 있는 객체들은 다른 객체에 의해 참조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단순히 참조되지 않는 객체가 Unreachable 메모리일까요? 그렇다면 이 그림을 보면 어떤 상황이죠? 서로가 서로를 참조하고 있습니다. Unreachable 메모리가 단순히 참조되지 않는 메모리라면 저렇게 순환 참조하고 있는 메모리는 GC가 청소할 수 없겠죠. 정답은 Unreachable 메모리란 GC root에서 도달할 수 없는 객체를 의미합니다. GC는 GC root로부터 이어진 객체들을 하나씩 하나씩 탐색하기 시작합니다. GC root가 도달할 수 있는 객체라면 GC가 동작해도 객체를 청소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GC root로부터 참조되고 있는 reachable한 객체입니다. Reachable한 객체들과는 반대로 GC root로부터의 참조가 끊어진 객체들이 unreachable한 메모리이고 GC가 동작하게 되면 이렇게 객체를 수거해 가는 것입니다. 방금 설명드린 과정이 바로 GC의 대표적인 알고리즘인 mark and sweep입니다. GC가 GC root로부터 참조되는 객체들을 예의주시하는 것을 마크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하나 마킹했던 객체들을 탐색하는데 GC root로부터 참조 관계가 끊겨서 Unreachable 메모리가 발생하면 GC가 동작하면서 Unreachable 메모리를 수거해가는 것을 빗자루로 쓸어내는 행위에 빗대어서 sweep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GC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알아볼 텐데요. 먼저 GC가 동작하는 heap 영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Heap 영역은 New Generation과 Old Generation으로 나뉘어져 있고 New Generation은 다시 에덴 영역, Survivor 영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Heap 영역에 새롭게 저장되는 객체들은 에덴 영역에 위치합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인간이 탄생한 에덴 동산처럼요. 그러다가 에덴 영역이 꽉 차게 되면 에덴 영역에 대한 GC가 발생합니다. 치즈로 표시된 unreachable한 객체는 당연히 GC에 의해서 수거됩니다. 그러면 우유로 표시된 reachable한 객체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survivor 영역으로 이동합니다. 근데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우유병 위에 숫자가 생겼습니다. 저 숫자가 뭐냐 하면 바로 age bit라는 값입니다. Heap 영역에 저장되는 객체는 age bit라는 값을 가지는데요. GC가 동작하고 살아남을 때마다 저 age 값이 1씩 증가합니다. 방금 에덴 영역에서 reachable한 객체 6개가 survivor 영역으로 이동했는데 그중 3개는 발효되어 치즈가 되어버렸습니다. 즉, GC root와의 참조 관계가 끊겨서 unreachable하게 되었고 GC가 수거할 대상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나머지 3개는 age 값이 증가했지만 발효하진 않았네요. 다시 말해서 GC root로부터 참조되고 있어서 reachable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은 survivor 영역은 survivor 0 영역과 survivor 1 영역 둘 중 하나는 꼭 비워져 있어야 한다는 점인데요. 그 이유는 지금 survivor 0 영역이 꽉 찼다고 가정했을 때 survivor 0 영역에 대한 GC가 발생하게 되고 survivor 0 영역에서 GC가 발생하면 살아남은 객체는 survivor 1 영역으로 이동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GC가 동작하고 survivor 1 영역으로 객체들이 이동하면 survivor 0 영역은 비워지게 됩니다. 다시 survivor 1 영역의 객체들을 보면 분명 survivor 0 영역에서 reachable한 객체 4개가 넘어왔는데 3개는 여전히 GC root로부터 참조되고 있어서 age 값이 2가 되었지만 reachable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나머지 하나의 객체는 GC root로부터의 참조가 끊겨서 발효되어 버린 상태입니다. Unreachable한 상태가 되었다는 뜻이죠.
물론 에덴 영역에는 또 heap 영역에 처음으로 저장되는 객체들이 새롭게 위치할 것이고요. 방금 에덴 영역에 새로운 객체들이 쌓이다가 GC가 발생했나 보네요. 지금 Survivor 1 영역을 보시면 에덴 영역에서 살아남은 객체들이 Survivor 1 영역으로 이동하면서 Survivor 1 영역이 꽉 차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Survivor 1 영역에 대한 GC가 또 발생합니다. Survivor 1 영역에서 GC가 발생하고 살아남은 객체는 다시 Survivor 0 영역으로 이동하게 되겠죠. 물론 이동하면서 age 값은 1 증가하게 되었고요. 그러면 아까 나왔던 Old Generation 영역에는 대체 언제 객체가 쌓이느냐 하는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 의문에 대한 해답이 바로 각각의 객체가 가진 age 값에 있습니다. Survivor 0 영역이 또 꽉 차서 GC가 발생하면 살아남은 객체는 age 값이 1 증가하면서 Survivor 1 영역으로 이동할 것이고, 이 과정이 반복되고 반복되면 특정 시점에 계속해서 살아남은 객체는 age 값이 점점 높아질 것이고, age 값이 14인 객체가 한 번 더 살아남아서 age 값이 15에 도달하게 되면 Old Generation으로 객체가 이동하게 됩니다. 이 Old Generation으로 객체가 이동하는 것을 프로모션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age 값이 15가 될 때 프로모션이 일어나는 예시를 들었는데 사실 언제 프로모션 시킬지는 개발자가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Age 값이 8일 때 프로모션 시키겠다고 설정하면 age 값이 8이 되면, 즉 객체가 8번 살아남았을 때 Old Generation으로 이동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New Generation 영역에서 발생하는 GC를 minor GC라고 부릅니다. 에덴 영역이 꽉 차서 GC가 발생하든 Survivor 영역이 꽉 차서 GC가 발생하든 minor GC에 속합니다. 그러면 Old Generation도 언젠가는 꽉 차고 GC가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Old Generation에 대해서 발생하는 GC는 Major GC 또는 Full GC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결론은 결국 GC는 메모리가 꽉 차면 동작한다는 것입니다. 에덴이 꽉 차면 에덴에 대한 minor GC, Survivor가 꽉 차면 Survivor에 대한 minor GC, Old 영역이 꽉 차면 old 영역에 대한 full GC가 발생해서 메모리 공간을 확보해 주겠죠. 그런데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Heap 영역에 있는 객체들이 전부 GC root로부터 참조되고 있어서 reachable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메모리가 꽉 차서 GC가 동작하는데도 메모리 공간을 확보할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장될 메모리 공간이 없으면 out of memory를 발생시키면서 프로그램이 죽어버릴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알아야 할 중요한 개념이 바로 참조 유형입니다. Strong Reference, Soft Reference, Weak Reference가 있는데요. Strong Reference는 GC의 대상에서 제외되는 강한 참조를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new를 통해서 객체를 생성하는 것이 Strong Reference입니다. Soft Reference는 GC가 동작하면서 수거될 수도 수거되지 않을 수도 있는 참조 유형입니다. 메모리에 충분한 여유가 있다면 GC가 수행되고 있다고 하더라도 수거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Weak Reference입니다. Weak Reference GC가 동작하면 무조건 수거되는 참조 유형입니다. 설령 GC root로부터 참조되는 reachable한 객체라고 해도 GC에 의해 수거되게 됩니다. 그림과 같은 객체들이 존재한다고 가정합니다. GC root로부터 참조되어서 reachable한 상태인 객체들이 있고 GC root로부터 연결이 끊어져서 unreachable한 객체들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GC root로부터 연결되어 있어서 reachable한 객체 하나를 weak reference로 만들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Weak reference 객체는 GC root와 연결되어 있더라도 GC의 수거 대상이 되고 weak reference로부터 연결되어 있는 객체들도 GC의 수거 대상이 됩니다. 이렇게 GC root에 연결되어 있는 reachable한 객체라도 GC가 수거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weak reference를 활용하면 기존에 out of memory가 발생할 위험이 있던 메모리 공간에서 원하는 객체들을 GC의 수거 대상으로 만들 수 있고 GC가 동작하면서 메모리 공간을 확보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이런 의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Weak reference로 GC가 동작하면서 원하는 객체를 수거하게 만들 수도 있고 GC가 메모리를 계속 비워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이에 대한 제 생각은 꼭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GC가 동작하면 발생하는 Stop the World라는 현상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GC가 동작하게 되면 GC와 관련된 thread를 제외하고 모든 thread가 멈춰버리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 현상을 제가 누구라고 직접 언급드릴 순 없지만 M사의 모 히어로처럼 세상의 시간을 멈춰버리는 것에 빗대어서 Stop the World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대용량 데이터를 다루게 되면 지금 보이는 그래프처럼 1초에 약 1780개의 transaction을 처리하는 상황일 수도 있고 혹은 그 이상의 상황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프로그램은 1초 혹은 0.1초만 빠르게 동작하기 위해서 Redis의 메모리를 caching하는 등의 갖은 노력을 하는데 GC가 동작해서 Stop the World가 0.1초만 발생해도 TPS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자바 8의 디폴트 GC와 자바 11의 디폴트 GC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바 8의 디폴트 GC인 Parallel GC입니다. Parallel GC 이전에는 Serial GC라고 해서 GC가 single thread로 동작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GC 하나가 외롭게 청소를 하고 있네요. 그러다 보니 GC가 동작하는 시간이 길었고 그에 따른 Stop the World 시간 역시 길었습니다. 하지만 Parallel GC부터는 GC가 multi thread로 동작하게 되면서 동작에 소요되는 시간이 단축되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방금은 GC 하나가 외롭게 청소를 했지만 지금은 청소를 하고 있는 GC가 더 늘어났죠. 하지만 Old Generation에서 발생하는 full GC의 경우에는 여전히 single thread로 동작한다는 것이 Parallel GC의 특징입니다. 다음은 자바 11의 디폴트 GC인 G1GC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New 영역, Old 영역이 여기저기 섞여 있습니다. 자바 11의 heap 영역에서 저 한 칸 한 칸들의 영역 단위를 region이라고 부르는데 이제는 친숙하게 들리는 Eden, Survivor, Old 외에도 두 가지 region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Region 크기의 50%를 초과하는 객체를 따로 저장하는 region이 Humongous region이고 아직 사용되지 않은 region은 Available Unused region이라고 합니다. G1GC의 heap 영역은 기존의 heap 영역이랑 다르게 New, Old 등의 영역을 region으로 쪼개 놓았기 때문에 GC가 동작할 때 New, Old 등의 영역 전체를 청소하는 것이 아니라 메모리가 꽉 찬 region만을 청소해서 GC의 동작이 더 신속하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G1GC는 Parallel GC와 동작하는 알고리즘도 차이점이 있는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GC root로부터 참조되는 객체를 마크하고 GC root와 연결이 끊어진 객체를 수거하는 sweep에 더해서 compaction이라는 작업이 추가로 이루어집니다. Compaction이란 그림과 같이 메모리를 예쁘게 모아서 메모리 공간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다음은 GC 튜닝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C 튜닝은 언제 해야 할까요? 당연히 GC 때문에 성능이 저하되는 경우에 합니다. 그러면 GC 튜닝을 결정하기 전에 당연히 GC의 동작 상태를 알아야 합니다. GC의 상태를 알려면 당연히 GC가 동작하는 로그를 봐야 하겠죠. GC의 로그를 보려면 verbose GC라는 JVM 옵션을 추가해주면 됩니다.
GC의 동작 상태를 확인했는데 GC가 오래 걸려서 프로그램 성능이 저하됩니다. 그러면 GC 튜닝을 진행해야 하는데 이때 고려해야 할 것이 바로 heap 영역의 크기 설정입니다. Heap 영역의 크기 자체가 커지면 메모리가 꽉 차는 시간은 늘어나니 GC가 동작하는 횟수가 감소하게 되겠죠. 반대로 커진 heap 영역을 다 청소하려면 GC가 동작하는 시간은 더 길어집니다. Heap 영역의 크기가 작아지면 메모리는 더 자주 꽉 차게 되고 GC는 더 자주 동작해야 하지만 작아진 heap 영역을 더 금방금방 청소할 수 있겠죠. 그래서 heap 영역의 크기는 어떻게 설정할 수 있을까요? 바로 XMS 옵션과 XMX 옵션으로 가능합니다. XMS 옵션은 JVM 시작 시 heap 영역의 크기를 설정할 수 있고 XMX 옵션은 최대 heap 영역의 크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고려해야 할 것은 바로 new 영역과 old 영역의 비율과 에덴과 survivor 영역 간의 크기 비율입니다. 지금 보면 화면에 퀴즈들이 있는데요. 앞서 heap 영역의 크기를 설정하는 JVM 옵션은 XMS와 XMX 옵션이라고 했죠. 지금 당장 저 퀴즈들의 해답이 되는 JVM 옵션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을 멈추고 직접 찾아보셔도 됩니다. 물론 퀴즈의 답은 제가 잠시 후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heap 영역 구조에서 old 영역이 차지하는 비율이 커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Old 영역이 커지게 되면 old 영역이 꽉 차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minor GC에 비해서 full GC가 발생하는 횟수는 줄어들지만 old 영역이 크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single thread로 동작하던 full GC의 stop the world 시간이 더욱 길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new ratio 옵션으로 new 영역과 old 영역의 비율을 신중하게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New ratio 옵션의 디폴트 값은 2인데 이러면 new와 old의 비율이 1대2를 가지게 됩니다. 3이 되면 1대3의 비율이 되는 것이죠. New size 옵션은 new 영역의 크기를 설정하는 옵션입니다. New ratio 옵션을 보면 알 수 있듯이 new 영역이 커지면 old 영역도 커지게 됩니다. Survivor ratio 옵션은 에덴과 survivor 영역의 비율을 설정하는 옵션인데 디폴트 값은 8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JVM 옵션들을 활용해서 new 영역이나 old 영역의 GC 횟수와 시간을 조절해서 개발자가 원하는 퍼포먼스를 만들어내는 것이 GC 튜닝입니다. 이상으로 혼자서도 잘하는 메모리 청소부 GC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